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영웅님의 기쁜 소식으로 하루를 열어보겠습니다. 가수 임영웅님의 오 주년을 기념해 팬들이 래핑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영웅님 팬클럽 영웅시대 전국연합 경기북부는 팔월 팔일 임영웅 데뷔 오 주년을 기념해 팔월 삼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래핑버스를 운행합니다. 래핑버스에는 별빛 같은 영웅이와 건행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래핑버스는 미스터트롯 전국 공연 일정에 맞게 서울, 대구, 창원, 경기 고양 등 전국을 순회하며 운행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고양 지역에서 래핑버스가 다니고 있는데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운행 예정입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공연이 취소되었지만 예정대로 래핑버스는 운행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샷을 찍어서 인스타에도 올리고 있는데요. 영웅님의 데뷔를 축하하는 이런 뜻깊은 이벤트가 코로나로 인해 지친 마음에 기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웅님이 어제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의 팬들을 향한 편지를 업로드하였습니다. 요즘 가을 장마로 인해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비가 와서 자칫 우울할 수 있는 토요일에 영웅님의 기분 좋은 글이 올라왔습니다. 영웅님의 편지 내용을 보면 여러분 영웅입니다. 비가 많이 오는 주말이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 이 비가 다 내린 다음엔 조금씩 선선해지겠죠. 이제 여름도 금방 지나겠네요. 비가 오면 역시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아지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한 주 고생 많으셨으니 푹 쉬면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뽑은 사랑이 콜센터 임영웅 베스트를 몇 곡 뽑아 들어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도 오늘 제가 부른 노래들 오랜만에 들어보려고요. 늘 보고 싶은 영웅시대 이 빗속을 걸어갈까요? 둘이서 말없이 갈까요? 이렇게 영웅님은 팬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요. 영웅님이 보낸 편지의 팬들은 너무 감동받았다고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한 영웅님의 사진의 팬들은 또 한 번 난리가 났는데요. 영웅님의 사진 속 비율과 기럭지 때문입니다. 영웅님의 귀여운 의상과 목발을 짚고 있지만 숨길 수 없는 황금 비율의 모델이 따로 없는 것 같다고 팬들은 감탄하고 있습니다. 또 편지 속에서 깨알같이 상황에 맞는 이모티콘을 올려서 팬들은 영웅님의 센스가 정말 타고났다는 말도 하는데요. 비가 많이 올 때 혹시 팬들의 마음이 우울하지는 않을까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하며 편지를 써주다니. 영웅님이 팬을 향한 사랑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베스트를 들어보라고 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사랑의 콜센터 베스트곡은 무엇일까요? 너무나 좋은 곡들이 많아 뽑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나만의 베스트곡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영웅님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그 다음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에 가입해보세요. 좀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소식, 행복한 이야기 많이 나누려고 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상에 위치한 내 가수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휴식 같은 채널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장터목티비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